제가 오늘 처음으로 과학학원에 갔는데 과학학원 선생님이 이 도구가 들어있는 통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 가운 받았는데 과학자 같죠? 그리고 이걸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는 짜자 짜자 뭐야, 풍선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풍선 밑에는 접시 두 개가 들어있어요. 플라스틱 접시. 그리고 이거는 뭐지? 종이 찝는 이름이 뭐야?
클립, 클립,
클립, 클립, 클립. 그리고 여기는 말굽 자석. 요거는 어쨌든 자석이고요. 이렇게 돌아가요. 그리고 여기 검정 색깔 구멍이 뚫려있는 스펀지. 그리고 집게가 있고, 그리고 여기 뭐지? 그냥 미니 붓 같은 거. 그리고 두 개 스포이드가 있고, 그리고 옆에 마지막에는 세 개의 숟가락이 있는데 여기에는 뒤에도 숟가락이 있어요. 작은 숟가락. 이게 뭐지? 이건 뜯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처음 간 거라서 새로운 게 많거든요. 가운도 새로워. 돋보기예요. 잘은 안 보이지만 좀 닦아줘. 이게 뭐지? 뭐지? 자 같은 거? 종이자? 종이자라고 해야 되나? 자, 이게 끝인가? 아니요. 이 뒤에도 있습니다. 이게 뭐지? 이거 오늘 만든 거랑 비슷하다. 유치원에서 오늘 만들기 했거든요.